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최근 이 비트코인이 골든크로스가 임박했습니다. 그에 따라 강세 신호 전망이 나타나고 있고, 이 50일 이평선이 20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형성이 현재 임박한 부분이고, 자, 이것은 상승 모멘텀 강화 신호로 작년 10월달 동일 차트에서 골든크로스가 형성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170% 거의 3배 이상, 3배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이 전개됐었는데, 자, 그런 골든크로스가 다시 한번 현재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우리 코인시장도 다시 활기를 띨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돼가고 있고요. 현재 시바이누 코인 역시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현재 도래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0.028 라인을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미세하게 1바닥, 2바닥, 3바닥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보통 이런 3중 바닥은 좀 확률이 높은 바닥 신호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거래가 되는 곳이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인데, 바이낸스를 보시면 오히려 우상향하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죠. 그러면서 고점의 추세는 현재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저점과 고점의 추세선들이 현재 수렴 구간을 만들고 있는데, 수렴 구간은 기술적인 분석에서 에너지가 한 곳으로 모이는 자리이고, 모이다 보면은 상방이나 하방으로 어떻게든 터지게 됩니다. 그렇게 명확한 방향성을 이제 곧 나타나게 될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현재 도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벌써 5일 전에 이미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장중에 10% 가까이 상승력 좀 키워준 이후에, 자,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비자발적인 개미털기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이죠. 그러면서 자, 오늘도 살짝 지지가 되는 모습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술적인 분석은 많은 분석가들이 현재 이런 이제 기사를 내다 보니까, 자, 세력들 입장에서는 자, 이렇게 뭐 너무나 명확한 그런 변곡점이기 때문에 한 차례 좀 더 개미털기를 하고 나서 다시 들어 올려줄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선 안 되시고요. 우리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요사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 번호로 010-3500-4332번, 010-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점에 물려있는 종목이 혹시라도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고요. 예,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차트 분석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현재 와 있는데 그 펀더멘털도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 확장된 생태계 바로 시바스왑 2.0이 출시가 됨에 따라서 전고점 돌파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시바이누 생태계는 탈중앙화 거래소 바로 DEX라고 하죠. 이 DEX가 시바리움으로 이전하면서 시바스왑 2.0을 출시를 했는데 이제는 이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시바이누의 레이어 2 코인인 시바리움에서도 함께 운영이 됩니다. 자, 시바스왑 2.0은 유동성 추가와 감소 그리고 staking 등 새로운 기능 등을 다양하게 도입을 할 예정인데, 자, 이런 분산형 거래소 출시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커뮤니티의 열정이 촉발되고 있습니다. 자, 경제적인 영향도 현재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 통합은 상당한 경제적 이점을 약속하고 시바스왑의 각 거래는 거래량과 수수료 증가를 통해서 생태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이 기본 가스 연소 메커니즘 바로 소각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벌써 이 토큰 소각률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기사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갈수록 급증할수록, 가면서 급증할수록 이 도지코인까지 위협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 펀더멘털까지 강세를 보임에 따라서 이번 사이클에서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간의 경쟁이 가열될 것이고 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뒤집는 결정적 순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벌써부터 이 시바리움에서 거래 수수료가 267%나 급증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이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생태계의 기회를 활용하고자 함에 따라서 시바리움 네트워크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그 결과 거래 비용이 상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수요는 이제 갈수록 이제 폭발하게 될 것이고 또 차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시바이누의 멋진 방향성이 나타나겠구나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렇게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타났다고 해서 절대로 매도라든가 손절 관점으로 이탈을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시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자, 시바이누가 이제 곧 하락 추세에서 이제 돌파한 후에 0.00051달러 가격 목표가 현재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가격은 이 업비트 기준으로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이 신고가를 만들어주게 된다면 이제 바이낸스로 연결이 되는데, 바이낸스가 이제 업비트보다 더 이전에 상장이 됐죠. 지난 2021년도에.
이미 상장이 됐는데 이때 당시였죠. 이 고점, 상장 이미 나왔던 고점이 0.0005달러입니다. 업비트 기준으로는 신고가인데 바이낸스에선 전고점이죠. 그래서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하고, 이 업비트에서 신고가를 만들어주게 된다면 이제 바이낸스에선 전고점을 넘어주게 되는 것이고, 그 위로는 급등했다가 급락했었던 구간이라서 매물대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러면 자, 2차 폭등 흐름이 전개가 되면서 바이낸스에서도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2021년도에 이 시바이누가 1000% 넘는 급등 흐름이 전개가 됐었습니다. 이때가 비트코인의 세 번째 반감기 때였죠. 자, 그런데 여러분 24년도 같은 경우는 더 역대급이죠. 네 번째 반감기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 ETF와 홍콩의 ETF가 벌써 출시가 되면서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이 될 것이고요. 또 올 11월 달에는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죠. 현재 트럼프가 지금 암호화폐 대통령이다라고 불리면서 우리 코인상에 훈풍을 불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될 거고, 이렇게 세 가지 대형 이벤트가 함께 어우러지는 2024년도이기 때문에 21년도의 불장을 더욱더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과 환경들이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 횡보장 속에서 고래 세력들은 꾸준히 매집을 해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 정도만 먹고서 아직 전고점도 돌파하지 못했는데 이것만 먹고서 세력들이 이탈하진 않는 거죠. 아직까지 먹을 수 있는 수익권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세력들 또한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바이누는 지난 3월달 단 9일 만에 400%라는 엄청난 기염을 토했는데 그 이후에 벌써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뒤따른 시바이누의 패턴은 고점이 낮아지면서 눈에 띄게 통합되는 모습, 바로 수렴 구간을 현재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이 시장 관찰자 데이브는 시바이누의 차트에서 이런 유사한 구성을 지적했는데, 자, 이는 임박한 강세 돌파를 현재 암시하고 있습니다. 월러브 차트와 마찬가지로 데이브는 이 시바이누의 다음 목표로 0.0005달러 임계값을 현재 제안하고 있고, 본질적으로 이러한 제안은 시바이누 보유자가 앞으로 보유 자산이 2배로 증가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을 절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신다는 걸 말씀드리고, 다만 현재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변동성이 나타날 수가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기준 없이 들어가시기보다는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 이 부분은 우리 코인시장이 현재 24시간이 열리고 있죠. 이러한 사인들이 새벽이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나오기 때문에 사인이 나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께 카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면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 번호로 010-3500-4332번, 010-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